자, 볼까요? 음. 자, 사십구 강. 어, 다음 의미에 어울리는 어휘를 찾아 쓰시오. 첫 번째, 고인의 숭고한 삶과 뜻을 추모하다냐 아니면 기리다냐 이렇게 되는데요. 여기서는 어, 아, 잘못, 어, 추모하다가 되겠어요. 음, 어. 이 추모하다 아니면은 그 설 명절 때 교회나 아니면은 그 성당 다니는 분들은 추도 예배 한다 그러잖아요. 그래서 이 추자가 들어가게 되면 이 죽은 사람에 관련된 것을 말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고인의 숭고한 삶과 뜻을 이렇게 되잖아요. 어, 그래서 죽은 사람에 대해서 어, 말을 하는 것은 어, 추모, 추도 뭐 이렇게 예, 말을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한글은 한글이잖아요. 한글. 예. 이 한글 같은 경우는 여기서 보게 되면 문자냐 언어냐 이렇게 되는데 언어가 아니죠. 문자예요. 문자. 예. 그래서 한글은 세계 여러 문자와 비교해 볼 때 매우 조직적이며 과학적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다음에 그는 국토해양부 장관, 또 십이 대 국회의원 등을 연임이냐 <clears throat> 역임이냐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역임이 되겠어요. 역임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다른 직책을 두루두루 걸치는 것을 말을 해요. 그러니까 서로 다른 직책을 하는 것을 어, 역임이라고 하고, 연임이라는 것은 한 직책을 임기가 마친 다음에 또 그 다음에 또 하는 거죠. 이런 것은 연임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근데 여기는 국토해양부 장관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십이 대 국회의원, 서로 다른 직책에 관한 것을 하니까 그럴 때는 역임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안중근 이렇게 했을 때 우리는 뭐 이건 다 알죠. 안중근 열사라고 하지 않잖아요. 예, 의사라고 말을 해요. 근데 이게 의사로 할 거냐 열사로 할 거냐가 예전에 많이 논란이 됐었죠. 왜냐하면 뭐 의사보다는 열사가 훨씬 더 높은 그 명칭인 것 같잖아요. 근데 어, 의사 같은 경우는 의사 같은 경우는 무력으로 무력으로 어떤 공을 세우고 죽은 경우에 해당이 돼요. 무력으로 어떤 공을 세운 다음에 죽은 것을 말을 할 때는 의사. 근데 열사 같은 경우는 어떤 일은 하긴 했는데 직접 성취하지 못하고 죽은 거죠. 아, 어떤 일을 뭔가 도모를 하긴 했는데 직접 성취하지 못한 상태에서 죽은 것을 말을 할 때는 열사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. 예.
자, 그 다음에 초가 지붕을 일 때 쓰는 어, 새끼 이런 뜻으로 어, 고삿 어, 이렇게 되겠어요. 음. 고삿. 그 다음에 서로 너니 나니 하고 부르며 허물없이 말을 건넴 또는 그런 사이를 나타내는 거 너나들이 어, 이렇게 되죠. 음. 그 다음에 시골의 좁은 골목길 또는 골목 사이 또는 좁은 골짜기 사이를 나타내 주는 것은 어, 발음은 똑같은데 요 두 번째 나오는 어, 고삿 이렇게 되겠어요. 음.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없죠. 여기에 어, 대갚음이라는 게 없죠. 어, 대갚음 같은 경우라는 것은 남에게 입은 은혜 이런 것을 그대로 갚는 것을 말을 해요. 음. 남한테 받은 은혜 같은 경우를 갚다 할 때 어, 대갚음. 그 다음에 더부살이는 많이 들어봤죠? 예, 더부살이 같은 경우는 남에게 얹혀 사는 것을 말을 할 때, 음. 남에게 얹혀 사는 것을 말을 할 때, 음, 더부살이. 그 다음에 둔치라는 것은요, 어, 물가의 언덕을 뜻하는 거예요. 예. 그래서 뭐 무심천 둔치 하게 되면 그 무심천 이렇게 흘러가는 그 옆에 뚝 같은 경우가 있죠. 예, 그거를 말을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음, 대바람 같은 경우인데 어, 이거는 서슴지 않고 당장 뭐 이런 뜻이에요. 음, 서슴지 않고 당장 어, 이런 뜻으로 음, 대바람. 자, 그 다음에 음, 띄어쓰기. 외출 띄우고 시에는 띄우고 문단속을 띄우고 철저히 어, 하세요. 이렇게 되죠. 음. 어, 여기서 뭐 다른 건 다, 근데 요 시자가 한자로 쓰게 되면 떼시자에 해당이 되겠죠. 예, 저 떼시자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의존명사로 쓰여요. 의존명사로 쓰인다라는 것은 그 앞에 말과 띄어써야 되는 거라고 말을 하는 거죠. 예. 그 다음에 두 번째, 공부한 띄우고 지 띄우고, 어, 공부한 띄우고 지 띄우고, 예. 그 다음에 삼 년 띄우고 만에 띄우고 이렇게. 어. 근데 여기서는 두 가지가 관건이 될 것 같아요. 하나는 요 한하고 지를 띄울 거냐 붙일 거냐. 음. 근데 이 한지, 즉 니은지, 은지 이렇게 되는 건데요. 얘가 어떤 때는 연결어미로 쓰일 때, 또는 종결어미로 쓰일 때가 있어요. 근데 연결어미, 종결어미로 쓰이게 되면 당연히 붙여야 되는 거죠. 그렇죠? 예. 근데 이 지라는 게 앞에 니은하고 상관없이 의존명사로 쓰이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여기서는 띄었었다라는 것은 의존명사로 쓰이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지는 어, 의존명사로 쓰인 거예요. 근데 의존명사로 쓰일 때 주로 어떤 의미를 나타낼 때가 이 지가 의존명사로 쓰냐면 시간과 관련이 될 때. 어, 시간과 관련이 될 때 이 지가 의존명사로 쓰여요. 그래서 공부한 지 삼 년 만에 이렇게 문맥을 보니까 시간과 관련됐죠? 예, 그러면 지가 의존명사로 쓰였기 때문에 앞에 띄었어야 된다. 근데 시간과 관련이 안 돼 있을 때는 그럼 붙였어야 되는 거예요. 그럼 둘 중에 하나로 쓰인 거죠. 뭐냐면 좀 전에 말했지만 연결어미로 쓰이든지 문장 중간에서, 아니면 맨 끝에 맨 끝에 종결어미로 쓰이든지. 근데 연결어미로 쓰이든 종결어미로 쓰이든 어미로 쓰이는 것은 붙여야 되는 거잖아요. 예. 맞춤법. 그는 돈이 없어서 막걸리도 푼푼이 못 마셨다. 이렇게 되죠? 음, 여기서 푼푼이가 나오는데 이 푼푼이가 푼푼이가 아니라 아, 푼푼히 이렇게 되겠어요. 음, 푼푼히. 음. 근데 이 이로 쓰이느냐 히로 쓰일 거냐 이게 사실 되게 복잡해요. 예. 우리나라 맞춤법 규정에 되게 애매하게 됐어요. 사실은 맞춤법 규정이 뭐로 돼 있냐면 이로 분명하게 발음이 나는 것은 이로 표기하고 히로 분명히 표기하는 것은 히로 분명히 발음하는 것은 히로 표기한다 이렇게 되는데 이게 어떤 원칙이 될 수 있겠어요? 이게 너무 헷갈리는 거죠. 그렇잖아요. 예. 그래서 사실 이 이로 쓸 거냐 히로 쓸 거냐가 되게 어, 어렵고 그래서 또 시험 문제 잘 나와요. 예. 근데 하여튼간 이 푼푼이 같은 경우가 아니라 푼푼히 이렇게 되죠. 여기서는. 그 다음에 나는 집에 갈게 이렇게 되는데 깨가 아니라 얘도 개 이렇게 되죠. 예. 갈게 이렇게. 이게 의문형이 아니잖아요. 그렇죠? 이 문장을 보게 되면 의문문의 문장이 아니잖아요. 예. 이게 의문문의 문장이었으면 어, 깨 해가지고 된소리로 표기할 수도 있겠지만 의문문 아니기 때문에 어, 개 이렇게 맞습니다. 목숨을 버리고 의를 좇는다라는 뜻으로 목숨을 버릴지언정 옳은 일을 함을 이루는 말 이렇게 되죠. 어, 답은 오 번이 되겠어요. 뭐라고 읽어요?
사생, 취의 이렇게 되죠. 음, 사, 이 사자가 버리다 사자예요. 예. 생자가 원래는 날 생자잖아요. 목숨을 뜻하는 거예요. 목숨을 버리고 취의, 의를 어, 얻는다 이런 뜻이 되겠어요. 그 다음에 옳고 그름을 따지며 다툼 하도 많이 나왔죠? 음, 십 번이 답이 되겠네요. 뭐라고 읽어요? 시시비비. 예, 줄여서 그냥 시비 이렇게 하잖아요. 시비를 가리다. 아주 공평하여 한쪽으로 치우치지 아니하다. 이 번이 답이 되겠네요. 뭐라고 있죠? 무편무당 이렇게 됐죠? 어, 이 무 대신에 뭐를 써도 되죠? 같은 말로? 불편부당. 예, 불편부당. 이게 이 불편부당 할 때, 불편부당 할 때 같은 한자를 쓰지만 앞에 해당되는 것은 불이라고 있고 두 번째 해당, 아니, 세 번째 해당되는 것은 부라고 있죠. 그래서 불편부당 이렇게 되겠어요. 처지를 바꾸어 생각하여 봄도 하도 많이 나왔던 거죠. 칠 번이 답이 되겠어요. 뭐라고 있죠? 예, 역지사지. 어, 근데 저번에도 말했죠? 이 역지할 때 지자가 땅지자를 쓰고 있어요. 예, 땅지자를 쓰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옥과 돌이 한데 섞여 있다라는 뜻으로 좋은 것과 나쁜 것이 한데 섞여 있음을 이루는 말. 삼 번이 답이 되겠어요. 뭐라고 있죠? 어, 옥석, 혼효 이렇게 돼요. 혼효. 음. 어, 혼자도 그렇고 효자도 그렇고 다 섞이다 이런 뜻이에요. 섞이다. 음, 둘 다. 음. 자, 일 번은요. 뭐라고 있죠? 어, 뭐 요자하고 요자 정도는 알지 않겠어요? 어, 읍자예요. 울다. 예, 울다. 읍참 이렇게 되죠? 어, 울면서 죽이다 이런 뜻이에요. 읍참, 울면서 죽이다. 그 다음에 뭐라고 읽어요? 마속. 이 마속이라는 사람 이름이에요. 예, 그래서 마속이라는 사람을 울면서 죽이다. 뭐 글자 뜻 그대로 하면 그런 거죠. 근데 큰 목적을 위해서 아끼는 사람을, 아, 아끼는 사람을 어쩔 수 없이 죽이는 것을 말을 할 때 쓰는 거예요. 음, 그 다음에 어, 사 번 살신성인 이렇게 되죠? 살신성인, 살자가 죽이다 이런 뜻이죠? 어, 몸신자예요. 어, 그래서 자신의 몸을 죽여서 인을 이루다 이런 뜻이잖아요. 이게 두 글자의 단어로 하면 뭐죠? 희생이죠, 희생. 어, 자기 희생.
그 다음에 육 번은 전거 가감 이렇게 돼요. 어, 전거 가감. 전거라는 게 뭐예요? 앞에 수레 이런 뜻이에요. 어, 앞수레. 가, 감, 감, 감 할 때 이 감이 거울 감자예요. 거울감. 그래서 앞에 수레를 보고 거울로 삼다 이런 뜻이지요. 근데 실패를 보고 경계를 삼다 이런 뜻이에요. 음. 그 다음에 팔 번에는 지동지서. 지자가 가리키다 지자잖아요. 동쪽을 가리키고 서쪽을 가리키다. 뭐 글자 뜻 그대로면 그런 거죠. 근데 요지를 모르고 엉뚱한 소리를 하다 뭐 이런 뜻으로 쓰여요. 음, 핵심을 모르고 엉뚱한 소리 하는 거죠. 구 번은 예, 유방백세 이런 뜻이에요. 이 방자가 꽃다울 방자예요. 그러니까 꽃다운 이름을 후세에 전하다. 그러니까 자신의 아름다운 이름을, 어, 좋은 이름을, 어, 자기가 훌륭하게 한 일을 후세에 널리 알리다. 그래서 유방백세 이렇게 말을 해요. 자, 그 다음에 관용어구 어, 언발에 오줌 놓기 이렇게 되죠. 어, 언발에 오줌 놓기. 디귿이 어, 답이 되겠어요. 임시변통으로 이리저리 둘러 맞추어 일함을 비유적으로 이루는 말 이렇게 되죠. 어, 이 언발의 오줌 넣기를 한자성어로 그대로 옮기면 동족방뇨 이렇게 되겠어요. 동족방뇨 그대로 뜻이 되는 거예요. 동족방뇨. 그 다음에 가는 방망이 오는 홍두깨 이렇게 되죠. 아, 미음이 답이 되겠어요. 아, 남을 해치려고 하다가 제가 도리어 더 큰 화를 입게 된다 이렇게 되죠. 이 가는 방망이라는 게 다른 사람을 때릴 때는 방망이로 때리지만 그 사람이 나한테 뭐로요? 홍두깨로 이렇게 된다는 거죠. 그 다음에 가게 기둥에 입춘, 저번에도 한번 했었던 것 같은데요. 여기서 가게라는 것은 보잘것없는 집을 뜻하는 거예요. 근데 이 보잘것없는 집에 흔히 여름이 되면은 입춘대길 이렇게 집 대문에다 붙여놓죠. 예, 그게 어울리지 않는다라는 거죠. 예, 그래서 어, 답이 그게 니은이 되고요. 그래서 아랫돌 빼서 윗돌 개기라는 것은 음, 이렇게 되겠어요.
그 다음에 모과나무 심사도 저번에 했죠? 그 모과나무가 베베 꼬였다고 말을 했었어요. 예, 그래서 기역 이렇게 되겠어요. 음. 그런데 여기 일 번하고 요 사 번 같은 경우 있죠? 예, 이 일 번하고 사 번이 그냥 같은 뜻으로 쓰여요. 예, 임시방편, 미봉책 뭐 이런 것으로 하석상 이게 다 같은 의미로 쓰이는 거죠. 그래서 일 번과 사 번은 같은 의미로 쓰이는 거다. 예.